안녕하세요. 오늘은 낙하산이 떨어져요 실험을 해볼 거예요. 먼저 봉투를 열고요. 내용물을 꺼내볼게요. 설명서가 있고요. 그리고 낙하산 비닐이 있고요. 그리고 와샤, 그리고 털실 두 가닥이 있고요. 그리고 스티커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. 테이프를, 자, 털실을 어, 먼저 자, 와샤에다가 이렇게 털실을 끼워줄 거예요. 자, 하나 끼웠고요. 그리고 털실을 한 번 더 끼워줄 거예요. 이렇게 쏙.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털실이 이렇게 네 방향이 되게끔, 자, 이렇게 해서, 자, 털실 하나씩 테이프를, 테이프에다가 이렇게 털실이, 자, 붙게끔 이렇게 한쪽에 꼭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또 한쪽에 테이프를 붙여줍니다. 털실이 잘 붙게끔 꼭꼭꼭꼭 눌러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세 번째 털실을 이렇게 꼭꼭꼭꼭 붙여주고요. 자, 마지막 네 번째 털실을 또 꼭꼭꼭꼭 붙여줄 거예요. 좀 더 튼튼하게 하려면은 스티커를 조금 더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낙하산이 완성됐어요. 자, 조금 높은 곳에 올라가서 떨어뜨려 봐도 좋고요. 이렇게 돌돌돌돌 감아서 한 번에 슉 던져서 떨어뜨려, 하늘 위로 던져서 떨어지는 모습을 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낙하산의 원리는요. 자, 이렇게 탁 펴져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떨어지는데요. 이 펼쳐진 낙하산, 이 비닐 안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가 있어요. 그 공기가 낙하산 보고 너 떨어지지 마, 떨어지지 마, 떨어지지 마 하고 이렇게 저항을 한대요. 공기가 받쳐줘서 천천히 안전하게 떨어질 수 있대요. 자, 이 낙하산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행기를 타거나 또 헬리콥터를 타거나 날아다니는 걸 탈 때 안전장치로 사용이 된대요. 만약에 어떤, 어, 사고가 발생했을 때 낙하산을 타고 천천히 안전하게 떨어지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대요. 그 다음에 구호물자, 어, 어딘가에 어, 뭔가 구호물자를 보내줘야 될 때 천천히 떨어지라고 낙하산에다가 물건들을 달아서 떨어뜨려 주기도 한대요. 자, 오늘은 낙하산 실험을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실험으로 만날게요.